제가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.
네.
유 퀴즈!
Yes.
아까 메뉴를 샅샅이 뒤져보셨다고 하셨는데 그 빅카인즈는 특정 주제를 분석한 기획 분석 코너를 제공하고 있어요.
음.
다음 보기 중에 빅카인즈에서 제공하고 있지 않은 기획 분석 주제는 무엇일까요?
음.
일 번 뉴스로 보는 코로나십구, 이 번 지역별 미세먼지, 삼 번 남북관계 뉴스, 사 번 환경 빅데이터 분석.
정답 사 번으로 하겠습니다.
빅카인즈는 전국 일간지, 그다음에 경제 일간지, 지역 일간지, 방송사, 전문지의 뉴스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네.
총 몇 개의 언론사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을까요? 일 번 오십삼 개, 이 번 오십사 개, 삼 번 오십오 개, 사 번 오십육 개. 정답은?
오십사 개.
네, 정답입니다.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빅카인즈 검색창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이제 스텝 투에서 검색 결과를 보실 수 있고 스텝 쓰리에서 분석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예.
스텝 쓰리에서 분석 결과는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데요. 그 다운로드 받은 내용에 포함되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. 일 번 기사 제목, 이 번 기사 유알엘,
예. 기사 뭐요?
유알엘
유알엘이요.
예.
기사 주소 유알엘,
주소.
예.
그다음 삼 번 기사 본문 전체, 사 번 키워드.
예. 기사 본문 전체?
정답입니다.
빅카인즈를 통해
세상을 보고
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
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